먼저 베르세르크는 영어식 발음은 버서커이지만 고대 노르드어로는 베르세르크로 발음합니다. 노르드어는 오래전 바이킹들이 해상 거주지에서 사용된 언어로 북게르만 어군에 속하는 언어입니다. 또 만화를 보면 오우거를 오그르라 부르거나 갓핸드를 고드핸드라고 부르는 걸 볼 수 있는데 프랑스와 독일식 발음과 비슷하기도 하죠. 그리고 영화나 드라마, 애니메이션, 게임 등 수많은 콘텐츠들은 역사나 신화에서 그 모티브를 가져오는 경우가 많은데 이미 수세기를 거쳐 수많은 사람들에게 검증받고 인정받았기 때문에 그것만큼 스토리가 탄탄하고 짜임새가 확실한 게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베르세르크의 스토리와 북유럽 신화 속 이야기를 비교해 결말을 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버서커. 버서커는 광포한이란 뜻을 가진 단어로 가츠의 지옥 같은 삶 속에 그가 광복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단 한 번에 설명할 수 있는 최고의 단어가 아닌가 싶습니다. 북유럽 신화에선 에인헤야르가 전장에서 쓰러진 명예로운 영령들의 모임이라면 버서커는 오딘을 절대적으로 따르며 목숨을 다하는 전사들을 뜻하고 에다에 등장하는 후롤프 크라케 왕의 열두 명의 버서커 용사는 북유럽 신화의 손꼽히는 전설을 만들어냈습니다. 버서커는 본래 고대 노르드어로 점차 시간이 흐르면서 곰가죽을 뒤집어 쓴 사람이란 뜻으로 바뀌었다고 합니다. 그 당시 노르드 전사들은 곰가죽을 뒤집어 쓰면 곰의 힘을 낼 수 있다고 믿었기 때문에 용맹한 전사들을 가리키는 말로 바뀌었죠. 여기서 곰가죽은 광전사 갑옷을 나타내는 것으로 전투 전 곰가죽을 입는 의식으로 용맹함과 강력함을 전승받았다고 믿었고 죽을 때까지 쓰러지지 않는 그들은 적들에게 괴물과 같은 공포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또 북유럽 신화에 나오는 해와달 이야기 속 그들을 쫓았던 스콜과 하티처럼 잡을 수 없는 목표인 그리피스를 쫓고 있으며 늑대 펜리르를 포박하기 위해 자신의 팔을 희생했던 전쟁의 신 티르처럼 또 지혜를 얻기 위해 일말의 망설임 없이 미미르가 지키는 샘에서 직접 자신의 눈을 뽑아 바친 후 호수의 물을 마신 오딘처럼 목표를 위해 그것이 설령 피할 수 없는 죽음이라 하더라도 어떠한 대가를 치른다고 하더라도 멈출 수 없는 것이 현재 버서커와 같은 가츠의 모습입니다. 가츠가 쫓는 그리피스는 베르세르크 세계관에서 고드핸드라 불리는 존재로 신과 같은 존재입니다. 묵시록 속 모든 걸 구원할 법왕청의 순백이 아름다운 전설 속 매처럼 말이죠. 북유럽 신화에서는 모든 생명은 죽음을 맞이하고 신들 또한 죽습니다. 신화 속 신은 절대자와 거리가 있고 결국 인간과 다른 종족일 뿐이라고 나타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베르세르크에선 고드핸드란 절대적인 신과 같은 존재였습니다. 인간이 절대 범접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하지만 그런 절대적인 존재에서 그리피스는 유사일식을 통해 현재엔 인간으로 환생했습니다. 이걸 볼 때 그리피스 그도 인간처럼 죽음을 맞이할 수 있다는 설정으로 바뀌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리고 북유럽 신화 라그나로크 속에서도 로키의 자식들인 헬과 요르문간드 그리고 펜리르는 복수를 완성합니다. 여기서 마치 가츠를 연상하게 하는 검은 늑대와 같은 모습을 한 펜리르는 신들에게 속아 함정에 빠져 끝없는 분노와 복수심을 키워나갔고, 라그나로크가 일어나자 글레이프니르에서 벗어나는데 펜리르가 거대한 입을 벌리자 위턱은 하늘에 닿았고 아래턱은 땅끝에 닿아 그 사이에 모든 것을 먹어치웠고 결국 오딘마저 잡아먹으며 복수를 완성시킵니다. 하지만 그도 그렇게 복수를 이루었지만 자신 또한 비다르에 의해 입이 찢기고 심장이 뚫려 결국 죽게 되죠. 그렇게 신들의 종말인 라그나로크에서 대부분의 신과 거인은 죽음을 맞이하고 세계도 멸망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신화 속 이야기들을 살펴보면 결국 베르세르크의 결말은 결코 해피엔딩이 아닐 거라고 생각됩니다. 가츠는 복수를 완성시키지만 그 또한 죽음을 맞이할 거라고 생각됩니다. 가츠는 자신을 따르는 동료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과 마치 라그나로크처럼 그리피스를 상대로 싸워 복수를 이루어내지만 결국 대부분의 사람들이 죽음을 맞이하고 자신 또한 힘을 다해 죽는 설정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동안 행적들을 보면 켄타로 작가님이 살아생전 짜놓은 스토리는 결코 주인공들에게 편안한 삶을 부여하지 않을 것임은 틀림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궁금했던 법왕청의 묵시록입니다. 그들은 작중에서 하얀 매가 등장해서 세상을 구원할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신화 속에서도 늑대의 모습을 하고 있는 스콜과 하티는 오랜 추격 끝에 결국 태양과 달을 따라잡아 삼켜버리면서 라그나로크가 시작됐는데, 해와 달은 결국 그렇게 죽음을 맞이하지만 이때 각자 자신이 닮은 자손을 낳았고 그 해와 달은 신들의 종말이 끝난 이후 새로운 세상을 따스하게 비추게 됩니다. 그렇게 새로운 땅에서 새로운 해와 달이 태어나고 다시 한번 풍요롭고 정의로운 황금의 시대가 열리게 되죠. 각각 흑과 백을 상징하는 가츠와 그리피스. 가츠는 빛의 매인 그리피스를 쫓아 삼키게 되고, 지금은 미궁 속에 있는 월하의 소년은 새로운 세상을 비출 북유럽 신화 속 해와 달의 자손과 같은 존재가 아닌가 싶습니다. 예전 이영의 아기는 그리피스가 현세 강림을 위한 그릇이었던 알사도에게 먹혔지만 오히려 그리피스의 마음에 영향을 주었고, 베르세르크 세계관은 현세와 유체를 구분하기에 영계 속 존재하고 있는 이영의 아이의 영혼은 월하의 소년으로 탄생한 게 아닌가라는 이야기죠. 트롤과 오우거처럼 현세와 유괴가 겹쳐지는 시점에 나타날 수 있고, 등장할 땐 그 힘이 극도로 높아지는 밤이라는 특수점을 고려해볼 때 유력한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또는 그리피스와 융합이 되었을 때 그리피스에게 제대로 녹아들지 않았고 밤이 되면 주도권을 찾아 부모인 가츠와 캐스커를 찾아와 도움을 주는 건 아닌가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렇게 스토리 전개가 다양하기에 추측은 힘들지만 북유럽 신화로 볼 땐 월하의 소년이야말로 종말의 끝에서 새로운 세상의 빛이 될 존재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세상을 구하다가 아닌 새로운 세상 속을 비춘다는 의미가 되겠지만 말이죠. 물론 전 애초에 가츠가 복수를 선택하지 않고 캐스커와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지만 지금의 그리피스는 마치 모든 세상을 정복하려는 듯한 야망을 보이기에 예전 정복전쟁을 했던 신화 속 오딘과 같아 보이고, 가츠가 조용히 요정섬에 있다고 하더라도 결국 싸울 수밖에 없는 스토리로 진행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신화 속엔 세상의 종말과 세상이 다시 시작되는 마지막 부분에서 신들의 일화로 지탱되었던 종교들이 라그나로크와 함께 종말되면서 기독교 종말론의 영향을 받아 예수와 무함마드와 같은 인물들의 주도하에 유일신교로 바뀌는 모양새로 변하게 됩니다. 결국 신화 속 라그나로크와 묵시록 속 종말은 종교인들에게 두려움이 아닌 해피엔딩의 기다림과 새로운 시작이었고, 베르세르크 법왕청의 묵시록은 비스메의 재림을 나타내고 이는 최종적인 메시지를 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든 것이 파괴되는 시작점과 새로운 세상을 말이죠. 그래서 현재 판타지아가 열리고 세상이 겹쳐진 상황에서 한 번의 종말은 반드시 찾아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베르세르크 속 법왕청의 모티브는 중세시대의 카톨릭 교황청으로 보이고 칠흑같이 어두웠던 시절을 더 극대화해 광적인 신념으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중세말 교회는 무능했고 부패했으며 힘없는 자들을 억압했던 기록이 있다 보니 중세시대풍 작품답게 자연스럽게 악역으로 등장시켰습니다. 한때 파르네제의 믿음과 모즈구스의 광적인 신념으로 수많은 사람들을 화형시키기도 했고, 또한 단죄의 탑에서의 고문은 혀를 내두르게 만들고 실제로도 중세시대에 있었던 고문들이기도 합니다. 또 개인적으로 이런 걸 볼 때 작중 잔혹한 법왕청이 믿는 하얀매라면, 그리고 묵시록 속 예언이라면 반드시 법왕청 그들에게 해피엔딩의 결말이 아닐 거라고 생각됩니다. 어쩌면 구원이란 모든 것이 파괴되고 새로운 세상이 다시 탄생하는 걸 뜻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절대 공존할 수 없는 가츠와 그리피스. 신화 속 펜리르가 신에게 말했던 것처럼 그가 만약 배신하지 않았더라면 친구가 되었을 것을. 재미로 봐주셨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독고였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재미로 한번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요. 앞으로도 자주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